안녕하세요, 카드로잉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오픈을 코앞에 둔 현대백화점의 야심작 더현대 서울을 다녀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여의도 마천루 그 중심에 있는 더현대 서울은 영업면적 기준 13,771평의 크기를 자랑합니다. 지하 2층 출입구를 통해 처음 더현대 서울에 들어서니 알록달록한 바닥무늬와 조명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전형적인 현대백화점이네 하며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지하 1층으로 가는 순간 어마어마한 크기의 F&B 공간이 펼쳐집니다. 점심시간이었던 터라 여의도 증권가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식사를 즐기고 계셨는데요. 코로나19가 조금 걱정되기는 하지만 마트와 와인 매장도 있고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깜짝 놀랄만 하죠. 1층으로 올라와 보니 어마어마한 공연 공간이 나옵니다. 쇼핑몰인지 백화점인지 헷갈릴 정도로 엄청난 크기의 중정과 복도가 더현대가 어떤 마음으로 고객들을 맞이하려고 하는지 짐작이 갔습니다. 생각보다 명품 라인은 특별하지 않았고요. 기사로는 현대백화점에서 계속 명품 브랜드들과 협의를 통해 추가 출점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하니 향후가 기대됩니다. 더현대 서울이 정말 특별한 공간이 될 것으로 예상되어지는 건 사실 따로 있습니다. 5층에 위치한 실내 녹색공원 사운즈 포레스트인데요. 뉴욕에서나 먹을 수 있었던 이틀리와 미국 프리미엄 커피 브랜드인 블루보틀까지 입점해서 머리 위로 떨어지는 자연 채광과 푸릇푸릇한 나무들 사이에 있으면 삭막한 증권가의 콘크리트 숲속에서 어쩌면 진짜 힐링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안도감마저 들게 합니다. 모든 여의도 직장인 분들의 점심시간 one pick이 되겠는걸요. 26일 금요일 그랜드 오픈을 코앞에 두고 저도 점심시간을 활용해 가볍게 둘러본 더현대 서울. 코로나로 얼어붙은 유통가에 따뜻한 봄바람이 불지 한번 기대해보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카드로잉 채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